안녕하십니까. 저는 텔레다인 르크로이 기술지원팀의 황윤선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한 쉬운 파워 측정입니다. 기존의 파워 측정 관련해서 많은 장비들이 있지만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한 파워 측정은 파형을 직접 확인하면서 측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파워 측정 장비들이 전체적인 파워 값에만 보여주는 그런 방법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오실로스코프는 실제 파형을 보면서 어떤 구간, 예를 들어서 on, off, conduction 구간에 대한 파워 측정을 가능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에스오에이까지도 버튼 몇 번만으로 파워를 쉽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엔지니어 분들께서는 파워를 측정을 하실 때 예상했던 값과 다른 값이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해서 측정을 할 때 결과가 나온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확인을 했을 때는 오실로스코프의 잘못된 측정 환경, 그리고 잘못된 probe, 그리고 잘못된 설정으로 인해서 측정값에 오류가 발생했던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웨비나에서는 먼저 파워 측정을 하기 위한 오실로스코프의 설정 및 적절한 probe 선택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실제 파형을 보시면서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해서 버튼 몇 번으로 파형을 측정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자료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은 전압을 측정하기 위한 기본적인 설정입니다. 오실로스코프는 반드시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single end probe를 사용하실 때 이런 집게가 연결되는 부분은 측정하고자 하는 회로의 그라운드에 반드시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러한 single end probe를 연결한 시스템에서는 scope 화면에 표시되는 전압은 그림에 나와 있듯이 회로에 측정하고자 하는 지점의 전위와 scope 그라운드 사이의 전압을 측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측정하고자 하는 회로의 그라운드가 ideal한 scope의 그라운드와 common mode voltage만큼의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passive probe의 ground lead를 통해서 current가 흐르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측정 장비는 측정하고자 하는 회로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됩니다. 이러한 single end probe 시스템에서 common mode 전압과 전류가 측정에 큰 영향을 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측정은 잘못된 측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common mode 전압과 전류의 영향을 제거하고자 몇몇 엔지니어 분들께서는 그림과 같이 오실로스코프의 그라운드 연결을 끊어놓고 측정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떠한 scope 회사에서도 handheld 타입이 아닌 오실로스코프의 그림과 같은 floating 측정은 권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scope와 회로에 크게 damage를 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scope의 ground는 끊어져 있기 때문에 회로의 B 지점의 common mode 전압만큼의 전위를 scope 섀시는 가지고 있게 됩니다. 만일 common mode 전압이 상당히 큰 전압이라고 한다면 사람의 손이 scope 섀시에 닿았을 때 감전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회로가 여기 하나만 연결된 것이 아니라 다른 쪽에 다른 probe를 이용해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이 common mode 전압이 다른 회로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실로스코프를 구동하기 위한 power supply에서도 common mode 전압에 따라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저희 서비스팀으로 scope 파워 고장으로 입고되는 경향을 보게 되면은 대부분이 scope의 안정적인 그라운드가 연결되지 않아서 고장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다음으로는 측정하고자 하는 신호의 왜곡입니다. 오실로스코프의 그라운드가 끊어져 있기 때문에 오실로스코프에 표시되는 신호는 probe의 L과 C 값에 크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실로스코프의 섀시와 실제 그라운드 간의 parasitic cap, 즉 기생캡 성분의 영향으로 인해서 scope 화면에는 왜곡된 결과를 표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오실로스코프를 floating 시켜서 측정하시면은 크게 문제가 발생을 하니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측정하고자 하는 두 지점 간의 전위차만을 측정하거나 common mode 전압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그림에서처럼 differential 앰프가 있는 이런 differential probe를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 앰프를 통해서 scope는 common mode 전압이 제거된 A, B 지점의 전위차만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에스엠피에스 전압을 측정하실 때 구성을 보시게 되면은 일 차 측에서는 라인 전압이 기준이 됩니다. 입력단을 보시게 되면은 두 위치의 전위차만을 측정을 하셔야 되고요. 에프이티의 source drain 간에도 전압은 그라운드 기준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gate driver 서킷에도 마찬가지로 그라운드 전압이 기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differential probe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이 차 측 출력단을 보시게 되면은 측정하고자 하는 위치의 전압들은 대부분 그라운드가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scope의 그라운드가 에스엠피에스의 그라운드가 동일, 안정적으로 연결되고 동일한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 single end probe로도 충분히 측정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스위칭 소자의 on 구간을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하지만 이 측정은 잘못된 설정으로 인해서 신호가 왜곡되어 있습니다. 스위칭 신호의 on 구간에서는 전류의 파형과 전압의 파형이 알디에스 값이 일정하기 때문에 같은 기울기로 증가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신호를 보시게 되면은 사백 볼트 입력 전압이 들어오고 있지만은 scope 설정은 division당 일 볼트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즉 scope로는 큰 전압이 들어오고 있지만은 scope 설정이 작은 voltage에 맞는 앰프가 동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scope가 왜곡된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에이치디오 장비와 같은 하드웨어 십이 비트 오실로스코프의 줌 설정을 통해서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디에이 일팔오오라는 앰프를 가지고 있는 offset generation 기능이 가능한 differential probe로 측정하시게 되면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어, 유념하시기 바라며, 그 다음으로는 실제 scope 화면을 보면서 피더블유알 옵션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파워 측정을 위한 오실로스코프 및 설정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보고 계시는 이 오실로스코프는 에이치디오 육일공사라는 오실로스코프입니다. 아시다시피 텔레다인 르크루이가 자랑하는 하드웨어 십이 비트를 장착한 오실로스코프로서 일 기가헤르츠 bandwidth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디에이 일팔오오라는 앰프를 가지고 있는 differential probe입니다. 이 differential probe의 최대 장점은 common mode 전압을 최대 십만 대 일까지 제거할 수 있다는 훌륭한 앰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희 씨피 공삼일이라는 probe입니다. 삼십 암페어까지 측정이 가능하고 백 메가헤르츠 bandwidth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스템을 가지고 실제 파형을 보시면서 scope 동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파형은 채널 일 번에는 에프이티에서 source drain 간의 스위칭 전압과 채널 이 번의 source drain 간의 전류를 보고 계십니다. 이런 에프이티에서 on, off conduction loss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scope에서 math setup을 통해서 채널 일 번과 이 번을 곱하거나 나누거나, 어, 곱하는 방법에서 파워를 계산하셨고, 특히 구간 설정을 하실 때는 Measure에서 gating 기능이란 좀 복잡한 기능을 사용하셨습니다. 하지만 저희 르크로이의 텔레다인 르크로이의 피더블유알 옵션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Analysis에서 Power 피더블유알 옵션을 선택을 하시고요. 텔레다인 르크로이의 옵션 같은 경우 모든 동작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nput의 채널 일 번에는 voltage, 채널 이 번에는 current, 그리고 device의 loss를 측정을 하겠다. 그리고 switching loss들과 all zone에 대한 measure를 하겠다. 체크만 해 주시고 그리고 에너지에 관해서 보겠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mean power, peak power, 에너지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선택하신다고 한다면은 그래서 동작만 시키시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off state, conduction 이런 구간이 컬러풀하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측정되어지는 값들이 switching frequency를 포함해서 전체가 다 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도 설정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scope가 파-, 구간을 판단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여기에 보시면은 Zone Identification이라고 해서 Turn off high 구간, 아, Turn on high 구간과 Turn off high 구간을 설정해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Zone Identification을 보시게 되면 Turn on high 구간은 제가 이쪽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 이백오십일 볼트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Low Threshold, conduction 구간의 voltage가 여기 threshold보다 아래에 있다라고 설정을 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Turn off high는 turn off에 끝나는 지점이 삼백사십오 점 이 밀리볼트보다 위에 있다라는 것을 표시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scope가 자동으로 on, off, conduction 구간을 구별하지 못할 때는 이렇게 직접 설정을 해 주시면은 scope가 이런 off conduction 구간에 대해서 다 표시를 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파형을 보시고 내가 보고자 긴 파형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scope가 자동으로 측정을 해 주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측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device의 loss를 계산하셨다면은 정말 편리하게 버튼 한 번만 누르시게 되면은 스위칭 파형의 에스오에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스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가로, 어, 가로축의 voltage, 세로축의 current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파형을 보시기 위해서는 시간을 길게 놓고 보시면은 좀 더 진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신 다음에 마스크 같은 경우 마스크를 직접 그려서 보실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마스크는 사이즈가 좀 작기 때문에 마스크 heating이 일어나는 구간이 이렇게 많습니다. Voltage에 대한 축, voltage 값을 좀 더 크게 키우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좀 더 키워보게 되면은 예, 이렇게 마스크가 좀 더 커지면서 heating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 값도 좀 더 키우시게 되면은 네, 이렇게 heating이 일어나지 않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voltage at I max, I가 max일 때 voltage 값이 얼마인지, V가 max일 때 current 값이 얼마인지 이런 부분도 설정하셔서 이렇게 기울기도 설정, 직접 설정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신다면은 이 소자의 스펙을, 스펙을 확인하신 다음에 이 값들을 직접 입력을 해 주신다라고 한다면은 이 소자는 이 영역에서 안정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이 영역을 벗어나서 불안정하게 동작을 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비에이치 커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비에이치 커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에이치 커브, 지금 메모리 일 번에는 이 차 측에 연결된 전압이 표시가 되고요. 엠 쓰리에는 일 차 측의 current 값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비에이치 커브를 그릴 때도 기존에는 비에이치 커브에 대한 그런 수식을 직접 입력을 해서 비에이치 커브를 그렸다라고 한다라면은 지금은 보시는 바와 같이 쉽게 오실로스코프가 자동으로 비에이치 커브에 대한 커브, 그래프를 자동으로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Scope 화면에서 input에 voltage는 엠 원, current는 엠 쓰리, 그리고 비에이치 커브를 그리겠다라고 설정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magnetic flux density에 대한 그 파형을 보시고 싶으실 때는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에이치 커브를 그렸을 때 그 측정되는 값들을 나타낼 때는 winding의 개수와 cross section area 그리고 magnetic path length에 대해서 그 값들을 알고 계신다면 직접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 그 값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신다라고 한다면 이 파, 어, 그래프를 통해서 대략적인 유형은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설정을 해 놓고 enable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B 커브와 H 커브가 그려지게 되고 비에이치 커브가 옆에 따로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커서를 놓고 측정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보고 있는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시간축, 어, X축에 대한 정보는 이쪽에 있고 Y축에 대한 정보는 이쪽 탭 아래쪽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비에이치 커브를 쉽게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파형은 full load에서 load가 갑자기 떨어졌을 때 current는 주어지고 있다가 current가 갑자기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게 되면, 그렇게 되면은 게이트로 입력되는 전압의 경우 펄스 폭이 계속 펄스 폭이 점점 떨어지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이런 파형을 분석하기, 분석할 때도 저희 텔레다인 르크루의 피더블유엘 옵션을 사용하셔서 쉽게 분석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control loop을 선택을 하시고 operator는 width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ositive 영역에서 관측을 할 거고요. 그리고 레벨은 보시는 바와 같이 펄스 폭이 큰 구간에서는 상관이 없지만 펄스 폭이 작은, 작아지는 구간에서는 파형이 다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레벨에서는 일반적으로 보시지 않고 일반적으로 이십 퍼센트 레벨에서 측정을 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 설정이 끝났으면은 enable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보시는 바와 같이 펄스 폭이 커져 있다가 줄어들게 되고 다시 올라가는 것을, 펄스 폭이 다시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width나 duty cycle도 마찬가지고요. Duty cycle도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보시게 되면은 duty cycle도 커져 있었는데 다시 작아지게 되고, 주기도 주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레벨에서 동일한 주기를 가지고 있다가 이 구간에서 주기가 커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파수도 마찬가지로 주파수도 동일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다가 이 구간에서 주파수가 떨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파형은 라인으로 입력되는 전압과 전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파형에 대해서 기존에는 알엠에스, 브이알엠에스, 아이알엠에스, Reactive Power, Real Power 이런 부분들을 좀 복잡한 계산식을 통해서 분석을 하셨다라고 한다면은 저희 파워 옵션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인풋을 채널, 인풋, 인풋에 대한 설정, 그리고 line power의 파워를 보겠다. 그리고 좀 더 다양한 설정을 하신다고 하신, 하시게 되면은 좀 더 편리하게 보시는 바와 같이 파워를, 파워 값에 대해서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아이알엠에스 값, 아, 브이알엠에스 값, 아이알엠에스 값, 그리고 real power, apparent power, real power, apparent power가 아니라 power factor, Reactive power, phase, 그리고 I에 대한 crest factor까지 한 번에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harmonic 성분, harmonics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harmonics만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Current의 harmonic 성분에 대한 표시가 있고요. 클래스를 알고 계신다면 클래스 선택과 유닛은 current 암페어 값과 마이크로 암페어 값의 디비 값의 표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파수 같은 경우에도 육십 헤르츠와 오십 헤르츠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 이외에 육십이나 오십 헤르츠 이외에 다른 주파수를 측정을 해야 한다고 하신다면은 measure then frequency, 즉 use measured frequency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harmonic 성분에 대한 total harmonic 성분에 대해서 클래스에 얘가 막 주파수의 배수에 해당하는 성분들이 주파수의 배수에 해당하는 성분들의 암페어 값을 비교를 해서 pass fail인지 확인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total harmonic distortion이 필요하시다면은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total harmonic distortion이 이십일 점 칠 퍼센트가 나온다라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power supply의 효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채널 일 번에는 입력 전압, 그리고 채널 이 번에는 입력 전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ower supply에서 출력되는 채널 삼 번에는 출력되는 전압이 나와 있고 채널 사 번에는 출력되는 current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 파워 효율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파워 옵션에서 퍼포먼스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널 입력 전압에 대한 설정, 출력 전압 전류에 대한 설정, 그리고 효율을 보겠다라고 설정만 해 주신다면은 이렇게 입력되는 파워에 입력되는 파워와 출력 파워, 그리고 그 사이에서 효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바로 표시를 해 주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편리하게 보시기 위해서는 그리드를 이렇게 옮기시게 되면은 입력 파워와 출력 파워를 이렇게 동시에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파형은 power supply에서 출력되는 전압을 보고 계시는데 단순히 전압을 측정한 것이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출력단에서 디씨 성분을 제거한 에이씨 성분만을 표시해 주고 있습니다. Scope에서 coupling을 에이씨 일 메가옴으로 선택하셨다라는 것은 디씨 성분을 제거한 에이씨 성분의 파형만을 scope에 표시를 하겠다라는 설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power supply에 출력되는 전압의 에이씨 성분을 보여주게 되고 이 에이씨 성분에 대한 분석은 파워 옵션에서 퍼포먼스 항목에서 ripple, 이런 ripple 신호들에 대한 정보를 확인을 하겠다라는 설정과 함께 View Spectrum을 눌러서, 그리고 input은 채널 삼 번이 되겠죠. 채널 삼 번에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enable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입력되고 있는 전압의 ripple, peak to peak ripple이라고 하는 것은 max 값과 min 값의 차이를 그대로 표시를 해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ripple 신호에 섞여 있는 주파수 성분들이 어떤 주파수 값들을 가지고 amplitude를 가지고 있는지를 표시해 주고 있습니다. 즉, 이런 power supply를 이용해서 어떤 serial 데이터 통신에 대한 serial 데이터 통신을 하고 있는 보드에 이런 power supply를 적용을 하게 되면은 실제 serial 데이터에서 periodic jitter가 사 점 팔 킬로볼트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을 표시해 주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한 쉬운 파워 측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실로스코프는 반드시 안정적인 그라운드가 구성되어 있는 환경에서 측정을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differential probe를 사용해야 하는지 single end probe를 사용해야 하는지 그 구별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신 다음에 연결을 하셔서 측정을 하셔, 하신다면은 저희 텔레다인 르크로이의 PWR 옵션을 사용하셔서 좀 더 쉽게 파워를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webinar가 파워 측정을 하시는 많은 엔지니어 분들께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웨비나 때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